바로 오셔서 바로 이제 응.
하시나 봐.
아, 너무 기대된다. 외적으로 뭐 더 잘 어울리시고 이런 건 정말 두 번째 문제고 그동안 얼마나 불편하셨겠어요.
이만큼 한 10mm 되지. 이만큼을 잘라내.
그만큼을 제거하는 거예요?
이만큼을, 예. 이만큼을 잘라내.
오, 근데 오, 느낌이 많이 달라.
그래 하고 나면 여기에 들 일도 없고 편하시고 이렇게.
그렇지. 아버님, 아, 근데 되게 긴장되실 것 같아요, 저렇게.
머리는 여기 위쪽으로 하시고 누워보세요.
왜?
왜 신음소리가 들리시지?
주무신 코 고시는
수면 마취 하시면서 코 고시는.
불안하네, 괜히.
오히려 밖에서 걱정을 더 많이 하고 아버님은 지금 너무 편하게 주무시고 계시는 거.
수술 저러면서 편하게 수술받는 분이 있나?
그래도 다행이다. 일어나시면 다 끝나 있는 거잖아요.
눈 뜨시고요. 허리 힘주시고 앉아보시겠어요? 이제 방으로 옮겨드릴 거거든요.
앉아요?
네, 앉으세요.
네. 자.
아, 아직 안 보여.
아직 하자마자 좀 많이 부어있을 것 같은데.
어떻게 되셨을까, 진짜.
찜질하시나 보다.
아빠 괜찮아?
응.
지금 안 아파요?
아파?
정신이 좀 약간
아, 정신이 멍해?
멍해?
이제 눈이 큰 아이를 보겠군.
네, 감사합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봤어요?
아직 아니요.
볼 수가 있나요, 저희는?
뭐, 앉으면 되지. 일어나십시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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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러보세요. 저러보세요. 저러보십시오. 저러보세요. 저러보세요. 저러보십시오.
그래, 첫날이니까 아무래도 붓기도 있으시고. 그럼요.
여기 이제 뭐 얼마나 가벼워지고 지금은 수술했으니까 무거운 거고 이마에도 필러 넣고 필러 넣어가지고 필러 넣어가지고 이제 필러 넣어서 채워넣어줘가지고 했고 눈 떠보세요.
아, 필러 넣어가지고.
부었는데도 이렇게 눈 뜨셨을 때 느낌이 달라요. 그죠? 부어 있는데도.
확실히.
수술 중에 너무 잠을 잘 주무셔가지고 잠 못 잤습니까?
<laughs>
숙면했어?
잠 안 주무셨나 왜 이렇게?
졸다 깨보니까 이렇게
어제 잘 못 잤네요.
잘 된 거죠?
그러니까 뭐 아주 편하게 수술 받았죠? 여기서 이제 조금 더 이렇게 좀 처질 거예요. 처지면 지방도 적당히 빼고.
자고 일어났더니 끝났다 그러네.
멋있어.
눈 선명해졌어.
응, 고생했슈.
아, 축하해요.
오잉? 어?
눈이 큰 아이 축하해요.
눈이 큰 아이.
오, 눈이 확실히 커지셨어.
내 마음에 버린
<laughs> 또 이거 저 이거 안 해요?
괜찮아졌네. 가요.
기억이 있었지.
가요.
짜잔 짜잔.